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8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아멘. 바울이 이제 3차 전도 여행을 진행하면서 많은 위기와 위협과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데살로니가에서 큰 고초를 겪고 큰 목숨의 위협까지도 겪을 만큼 살기등등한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피해, 그 유대인들을 피해 다시 이제 사역의 길로 또 베스도라는 곳에 이르러서 거기서 또 좋은 또 위로를 얻고, 그리고 나서 아덴에 들어가서 아레오바고까지 올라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설교를 했지만 결국은 그 수많은 철학자들과 또 세상의 여러 문명과 지식에 사로잡힌 자들의 강팍한 마음이 또 바울을 힘들게 했고, 바울은 아덴에서 결국은 오늘 본문의 1절에 보니까 고린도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고린도에서 이제 중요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2절에 보니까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라는 표현이 나타나 있습니다.
바울이 선교 사역을 하면서 중요한 아주 그 교회가 탄생하고 복음이 온전히 전파되고 그 복음이 전파됨을 통해서 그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고 어떤 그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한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생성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구심점 역할을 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사람들을 만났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요, 성경에 보면 우연히 그냥 지나치다가 만난 사람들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선교 지역 곳곳마다 정확한 그 시점에 만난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은 분명 하나님께서 원대한 하나님의 선교 사역과 복음 전파 사역에 중요한 사람들로 세우시고 쓰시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기 지금 아굴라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브리스길라도 이와 무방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면 당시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로마에서 떠나라고 명령했습니다. 본도에서 난 유대인이 이제 로마까지 가서 나름 성공해 보겠다고 경제적으로 조금 더 번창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수도 로마까지 간 것이죠. 로마도 상경한 것이죠. 근데 글라우디오 황제가 모든 이방인들을 로마에서 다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이 지금 고린도까지 내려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울을 만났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닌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이유가 바로 뒤에 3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다. 여기서 그 유명한 이제 텐트 메이커라는 어떤 바울의 사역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다는 것은 바울의 고향 다소에서 아주 빈번하게 일어났던 일들이고, 또 다소 사람들이 특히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이었고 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각 그 아시아와 유럽에 흩어져 살면서 그들이 어느 한 기능과 또 어떤 재주를 가지고 그 삶을 잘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가족들이 또 부모가 어떤 특별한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재능을 가르쳐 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다소에서 배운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천막 제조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는 굉장히 사람들의 어떤 오고 가는 어떤 여행이나 또 어디에서 이제 묵고 가는 어떤 그런 숙박업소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인구가 그렇게 도시마다 거점 지역이 있긴 했지만 그렇게 도시가 지금처럼 쭉 도로를 따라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교통이 그렇게 빨리 발달하지 않았고 대부분 사람들이 도보나 어떤 짐승을 타고 이동했기 때문에 원거리를 갈 때 그 다음 도시까지 들어가지 못하면 길에서 그 숙박을 해결해야만 됐습니다. 그러니까 짐승을 타고 갈 경우에는 이 사람들이 먹을 것과 또 잘 모든 장비를 다 갖추고 움직였어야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텐트는요, 정말 필수적인 요소 중에 하나였습니다. 비가 오면 또 바람이 불면 최소한 그 안에 들어가서 곤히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어떤 숙박이나 또 어떤 잠을 하루 정도 묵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본적인 장비는 갖추고 다녀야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텐트업이 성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텐트 만드는 일을 같이 지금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4절에서 이 일을 같이 하면서 만나서 생업을 같이 하면서 같이 살면서 이 일을 동업으로 하는데 중요한 게 4절입니다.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바울의 생업은 물론 지금 현재는 텐트 만드는 일로 잠깐 전환을 했습니다. 왜요? 지금 어떤 선교적 후원이나 이런 것들이 온전히 지금 지급되지 못하는 상황이고, 지금 우리가 쭉 17장부터 봐왔던 것이 뭐예요? 지금 바울의 몸 하나를 건사하기 힘든 어떤 위협적인 일들이 계속 연이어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 지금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나면서 그가 어떤 일을 하게 되는가? 회당에서 유대인과 헬라인을 만나서 계속 권면을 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때 쓰여진 서신서가 어떤 서신서들인가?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쓰여졌습니다. 고린도 전후서가 쓰여졌고 그 유명한 로마서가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신약에서 총 13권의 서신서를 썼는데 그 13권의 서신서 중에서 가장 긴 분량의 서신서들을 이 시기에 다 기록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결국 무엇을 얘기하는가? 그가 데살로니가와 또 아덴에서 많은 아픔과 고통과 또한 어떤 막막함을 겪었을 것입니다. 심적 부담이 굉장히 컸을 거예요. 내가 이 사역을 계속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여기까지 왔지만 왜 이렇게 사람들이 강팍한 것인가? 과연 나의 사역은 진전이 있는 것인가? 하나님은 정말 이 사역에 주목하고 계신 것인가? 하는 어떤 의구심이 들만도 할 것입니다. 왜요? 아무리 자기가 열정을 가지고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해도 사람들의 반응이 뜨뜻미지근하고, 아니 오히려 바울을 위협하고 대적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 가운데서 바울은 굉장히 좌절감을 맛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봤습니다.
그 고린도도 아니고 그 머나먼 로마에서 고린도까지 와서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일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인가를 진행하고 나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위기가 있을 수 있고 무엇인가 어떤 진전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사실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앞에 분명히 우리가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이 일을 주관하신 것을 분명히 확신 있게 믿고 나아간다고 했을 때 하나님은 미리 예비하신 가운데서 그 일을 다 일말의 착오도 없이 다 착착 진행시켜 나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요, 위기의 순간에 위협이 있고 살기 등등한 그 시기에 바울은 가장 위대한 서신서들을 이때 다 썼다는 거예요. 좌절할 만한데, 두려워할 만한데, 선교사역을 잠시 쉬고 접을 만도 한데, 그때 이 부부의 이 만남과 이들과 같이 특별한 어떤 사역이 아닙니다. 텐트 만드는 일을 하면서 바울은 큰 위로를 얻고 큰 힘을 얻고 거기서 뭘 발견했겠습니까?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발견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나 하나님과 혼자 나는 신앙생활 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다. 교회에서 어려운 일을 당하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어떤 많은 시기와 질투와 힘든 어떤 문제를 겪는다 하더라도 나는 상관없다. 나는 하나님과 같이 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예, 좋습니다. 필요합니다. 그런 생각들도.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은요, 그런 가운데서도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을 예비하셔서 같이 동역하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영적 시너지를 일으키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많은 다수를 가지고 일하시는 법이 성경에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정말 어떤 획기적인 어떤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일들은요, 소수의 예비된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통하여서 영적 파급 효과를 크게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의 결과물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것이죠. 그 원리는 지금도 여전히 동일합니다. 그래서 혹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면서 겪는 많은 고충과 어려움과 좌절과 문제와 난관이 우리 앞에 있다고 했을 때, 그때가 사실은 진짜 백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히 만날 기회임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가족이 됐든 지인이 됐든 동역자가 됐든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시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그 사람들과 더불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그 계획 가운데서 아름답게 펼쳐나가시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어떤 반전이 일어나는가? 5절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네, 마게도냐에서 헤어졌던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부터 다시 내려와서 만나게 됩니다. 이 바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천군만마 아니었겠습니까? 영적인 아들 디모데, 그리고 같이 바울의 사역 후반기부터 사역했던 실라가 동행해서 이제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나게 됐을 때 바울이 너무나도 큰 위로를 얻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위로를 얻은 바울의 행보가 바로 지금 5절 하반절에 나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성경, 신약 성경이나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는 말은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일하심에 붙잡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가 명쾌하게 명확하게 드러난 건 어디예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아름답게 의롭게 그 어떤 실수도 없이 오차도 없이 하나하나 정확하게 이행됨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는 것은 뭐를 기준한 붙잡힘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하나님 미리 바울에게 약속해 주신 그 말씀에 바울이 붙잡혔다는 것. 그러니 바울이 이 약속을 다시 붙잡았지 않겠습니까? 바울이 다시 그 영적 정체성을 회복하지 않았겠습니까? 왜 이렇게 선교가 안 될까? 왜 이렇게 가는 곳마다 나를 반대할까? 왜 가는 곳마다 복음을 배척할까? 이랬던 바울의 심란한 마음이 다시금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부여잡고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5절에서 나타난 바울의 놀라운 은혜 받음이고, 그 은혜 받음을 아름답게 복음 전파로 표출해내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반응은 여전히 안 좋습니다. 6절에 보니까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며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여전히 고린도에서도 많은 사람이 배척을 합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바울이 옷을 털면서 예수님의 70인 전도 방법 그대로 우리가 복음서에서도 봤듯이 먼지를 털어버리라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 70인의 전도대를 보내시면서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들이 복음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시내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 마치 이것처럼 바울이 옷을 털면서 얘기합니다. 똑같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방법과 무관하지 않은 방법으로 옷을 털면서 얘기합니다. 이제는 나는 복음을 증거했고 나는 최선을 다했고 이제 너희들이 받아들이는 것은 너희들의 몫이다. 너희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나는 여전히 나에게 주신 사명을 쫓아 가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 데살로니가와 아덴에서 겪었던 바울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전까지는요, 17장까지의 바울의 모습은요, 어떻게든 이 놀라운 복음이 왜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에 대한 고뇌가 바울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놀라운 복음, 나를 구원해 주신 복음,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복음을 왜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이 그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17장까지. 근데 지금 보니까 18장 넘어와서 고린도에서 쭉 텐트메이커 사역을 하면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또 실라와 디모데와 만나면서 그는 무엇을 겪었는가? 수많은 서신서에 절절하게 배어있는 그 16장까지 이르는 로마서의 기록을 봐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하신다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 로마서 1장의 첫 고백, 그는 경험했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받아들였고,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고, 결국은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에서 반드시 하나님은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그가 이 고린도에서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욱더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고 동시에 복음을 증거하고 결과를 온전히 주님 앞에 맡기는 모습을 우리는 고린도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역에 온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울이 임하게 됐을 때 결과가 7절과 8절에 나옵니다. 이렇게 나타나 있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8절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아멘. 너무나도 강팍한 환경이었지만 결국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부여잡고 다시금 의연히 일어나서 더욱더 열정적으로 복음을 증거한 바울의 그 놀라운 사역의 결과물이 무엇입니까? 수많은 사람들, 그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고 세례를 받고 전서와 후서를 통틀어 가장 긴 서신서를 쓰게 될 수밖에 없었던 고린도 교회가 이때 탄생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어떤 결과물을 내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사실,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과 여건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일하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렇게 순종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그 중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놀라운 은혜와 영광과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 전체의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보배롭고 가장 은혜롭고 가장 우리가 기억할 만한 귀한 시간과 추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주어진 목요일 이 한날도 그러한 우리에게 또 다른 아름다운 영적 추억이 우리 가슴 깊이 새겨지고 이것을 증거할 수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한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힘들고 어렵고 난관이 있고 문제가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에 사로잡힌 받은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처한 환경과 상황이 그렇게 동일하게 어려울 수 있고 전진하지 못하는 상황일 수 있고 낭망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을 것 같은 힘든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두려울 때가 있고 떨릴 때가 있고 근심과 걱정과 염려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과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일하심은 결코 변치 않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름답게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주어진 한날을 살아가게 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을 꼭 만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들은 그냥 지나쳐 보낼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고 기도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눈에는 분명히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인 줄 분명히 보여 알게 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였다고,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이것이 하나님이 이루신 결과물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삶을 오늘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름다운 수많은 영적인 아름다운 행적들이 우리 마음 곳곳에 아름다운 기억과 추억으로 자리 잡아 이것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증거되는, 그리고 그 사람들 또한 아름다운 영적 추억으로 또 한 번 자리매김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만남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우리 승희자 권사님, 이덕계 장로님, 최윤성 권사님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시고 공급하시고 붙드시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오늘도 체험하고 증거하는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